Okay, let's go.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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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장난 지금 나랑 해. 장난 지금 나랑 해. 아우, 장난 지금 나랑 해.
장난 지금 나랑 해.
어, 네가 뭔데 자꾸 내게 장난질을 하는 건데. 너 어제 분명히 자꾸 맞추면 바로 들어간다 했었는데.
아, 핑계 대지 마. 클럽이 집이야. 매번 날 속였다고 생각한 이 복장 터져와.
즐겁게 춤을 추다가 내게 전화와서 깜짝 놀랐어. 놀랬냐?
너 장난질이 나는 너무 지쳐가. 거짓말 그만해. 너 지긋지긋하다. 한 번만이라도 진실해줘봐. 너 집이라면 직접 날 받아봐.
웃기지 마 모두 거짓말. 너 우기지 좀 마라 걸렸어. 그동안 속여왔어 재밌었니? 이제 너 나 미쳐버릴 거야. Oh, oh, oh.
나쁜 놈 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나쁜 놈 집이라고 계속 계속 거짓말만 해. 나쁜 놈 끝까지 너한테 속을 것 같니? 넌 그냥 나쁜 놈.
장난 지금 나랑 해.
명색은 남자라는 놈이 비겁하게 자꾸 거짓말해. 전생에 뭔 잘못을 지었는지 매번 나 혼자 맘고생해. 옆에서 음악 소리 들리는데 다 걸리고 왜 집이라 해. 네 말대로 집이라면 시켜줄게. 집 전화 받아볼래?
웃기지 마 모두 거짓말. 너 우기지 좀 마라 걸렸어. 그동안 속여왔어 재밌었니? 이제 너 나 미쳐버릴 거야. Oh, oh, oh.
장난 지금 나랑 해. 장난 지금 나랑 해. 아우, 장난 지금 나랑 해. 너
장난 지금 나랑 해.
장난 지금 나랑 해. 장난 지금 나랑 해. 아우, 장난 지금 나랑 해. 너
장난 지금 나랑 해.
마지막 기회야.
거짓말 그만해.
진심 장난 나랑 해. 막말 이제 그만해. 끝까지 거짓말을 해. 아, 됐어 이제 그만하자. Go!
웃기지 마 모두 거짓말. 우기지 좀 마라 걸렸어. 그동안 속여왔어 재밌었니? 이제 너 나 미쳐버릴 거야. Oh, oh, oh.
장난 지금 나랑 해. 장난 지금 나랑 해. 아우, 장난 지금 나랑 해. 너
장난 지금 나랑 해.
장난 지금 나랑 해. 장난 지금 나랑 해. 아우, 장난 지금 나랑 해. 너
장난 지금 나랑 해.
네, 저희 감사합니다. 네, 저희 솔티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One, two, 안녕하세요, 솔티입니다.
Three.
안녕하세요. 왼쪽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쪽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 뒤쪽도 네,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가 해운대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저희는 오월에 데뷔한 신인 걸그룹 솔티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더 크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가 앞서서 들려드린 곡을 저희가 특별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던 곡인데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아,
아, 엄청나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희 어, 오늘 이렇게 부산 칠십 점 삼 아이언맨 대회에 전야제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혹시 저희, 저희 내일 여기 출전하거든요. 경기에 혹시 출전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어, 어, 여기 계신 것 같은데. 네, 어, 출전하시는 모든 분들 내일 다치지 마시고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 바라겠고요. 네, 그러면 바로 다음 이어가지고 저희의 데뷔곡인 돌직구라는 곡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박수 많이 쳐주세요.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so
Yeah. You know what time it is? Hey, 너의 돌직구 날 피하지 말고 돌직구. Hey, hey, 심장은 터질 듯 아니야 쉽사리 터질 뿐.
내 맘을 몰라 밀어내 말야. 쉽게 말해 달라. 너도 날 원하잖아. 그렇게 자신 있는 모습은 오늘 가지마. 네 답답함은 지쳤어.
간만에 떨리는 기분 사랑에는 타이밍이 있어. 바로 지금 난 날 지켜주던 필요 있어. 나를 밀어내. 오죽하면 내가 먼저 말면 받고 가라 해.
머뭇거리는 걸 보면서 자꾸 기대하는 나를 실망시키지 마. 이 밤이 지나면 날 놓칠지도 몰라.
Wind down. Talk to me, babe. 찌릿찌릿한 느낌 와. Hey, 말을 돌직구 내 눈 피하지 말고 돌직구. Hey, hey, 심장은 터질 듯 아니야 쉽사리 터질
안고서는 너를 딱 만나 우리 눈치를 줘. 나 왜 몰라 이뻐.
넌 보기보다 숭매 외치네. 보기라도 해봐 흉내. 너무 게임 발라도 재미없어. 발라드보다 좋아 힙합. 그러니까 질러 일단.
둘러대는 네 모습에 점점 실망하는 나를 난 차갑게 잡아줘. 이 밤이 지나면 날 놓칠지도 몰라.
Wind up. 찌릿찌릿한 느낌이 와. Hey, 말해 돌직구 내 눈 피하지 말고 돌직구. Hey hey, 심장은 터질 듯 아니야 시선이 꺼질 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한 발짝만 더 앞으로 나올까요?
네, 저희 데뷔곡 돌직구 어때요? 좋죠? 더 크게 해주세요. 어때요? 좋죠? 그래서 저희가 누군데요? 솔티. 누구라고요? 솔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이제 마지막 곡 타샤니 선배님들의 경고 준비했거든요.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네, 숨 좀 고르고 잠시만요.
네, 네, 여러분 타샤니 경고 저희 같이 부를 건데 같이 불러주실 거죠? 아, 두 분만 같이 불러주실 거예요? 부산 시민 여러분 같이 호응을 해서 우리 즐겁게 이 페스티벌을 참여하지 않을까요? 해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네, 왜냐면 저희 지금 경고가 되게 신나는 곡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생각했던 만큼 반응이 많이 안 나와서 살짝 아쉬운데 여기 옆쪽에 계신 분들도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같이 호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더 힘이 날 것 같아요. 네. 네, 타샤니 경고 음악 주세요.
박수 많이 쳐주세요.
Uh, woo! Put your hands up, uh, uh, put your hands up, uh, yeah. 솔티, Jackie, come girl, cause the party and the party till we run to it. Chico baby G and a T walk, walk, party and the party till we run to it. Walk, yeah.
정말 네가 몰랐니 우리가 만난다는 걸. 너와 그는 이미 다 끝났잖아. 왜 또 그를 흔들어 내게서 뺏어가려 해. 이제서야 그가 필요하잖니.
Yeah, Jackie, 너와 나만의 baby boo 사랑은 for life. 너는 막을 수 없어 우리 반의 climb. Number one, two, three, go. 사는 끝까지 너의 다른 기회에 끝나고 말았지. 그리 쉽게 네가 원한 걸 가지. 내 땅이 가자 나 you love 나다. 이제 내게 다가오는 것만 lover say goodbye to my baby memory pass you by.
네가 그를 본 걸 알아. 아주 냉정히 넌 떠났었잖아.
너 때문에 헤매던 그를 위로했던 건 바로 나야. 생각해봐 그의 맘을 내게 상처받은 뒤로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제서야 너의 그늘을 벗어나 그는 내게 맘을 열게 된 거야. 너는 이러면 안 돼. 그에게 다가오지 마. 그의 사랑받을 자격 넌 없어. 네가 필요할 때만 넌 그를 찾아오잖아. 이젠 내가 너를 용서할래.
Listen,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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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Hitting eyes go back, 누가 좀 bounce, you ready for the tag? They always got my back. I stranger, I'll drive on my side, cause the partner line, you my lady of time. Oh, 친구의 친구 사랑하게 된 나, 나 슬픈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될 줄 몰랐어. 혼자 나만을 원망한다. 다시 그런 바보 같은 생각하지 않을 거야. Woo! Yeah, we salty in 해운대에서.
여러분 소리가 작아요. 즐길 준비 되셨죠?
Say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Salty, salty.
네가 그를 버린 걸 알아. 아주 냉정히 넌 떠났었잖아. 너 때문에 헤매던 그를 위로했던 건 바로 나야. 이제 와서 어떻게 넌 옛날로 돌아가자는 말을 또 쉽게 꺼낼 수 있니? 네가 그의 마음에 줬던 상처가 이제 겨우 사라지고 있는데 너는 이러면 안 돼. 그에게 다가오지 마. 그의 사랑받을 자격 넌 없어. 네가 필요할 때만 넌 그를 찾아오잖아. 이제 내가 너를 용서할래. 다시 그를 찾지 마. 그에게 다가오지 마. 이제 내가 그의 곁에 있으니 그와 나의 사랑을 더 이상 방해하지 마. 이제 그에게는 내가 필요해.
Give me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Oh, give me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Oh, give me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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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time. Give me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Oh, give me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Oh, give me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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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역시 솔티입니다.